하나님 세상을 두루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진정한 예배를 받으시네. 나는 주님 앞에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기를 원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삶의 기초를 세우고 성숙한 여성과 아내, 그리고 엄마로서 승리하는 삶을 살도록 돕는 마더와이즈입니다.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 내 맘과 정성을 다해 드리는 예배, 또 말로만 사랑 고백치 않고 내 삶으로 사랑을 나누는 예배.
삶의 모든 관계 속에 주인 되시는 주님과 함께 예수님의 생각으로 나의 머리를 채우고 예수님의 거룩으로 나의 의지를 채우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나의 감정이 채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주님 앞에 찬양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담고 전하는 우리의 생각과 말과 태도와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을 걸어 다니셨던 하나님의 실제 말씀이셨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그리고 우리와 대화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감으로 쓰인 성경의 모든 말씀은 우리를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합니다. 또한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을 통해 구원을 얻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지혜롭게 하십니다. 말씀, 기도로 시작하기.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며 오늘 묵상을 시작합니다. 사모합니다. 사랑해요 주님. 내 주 되신 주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아멘.
잠언 삼십일 장 이십육 절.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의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며. 살아있는 말씀. 하나님이 하늘에서 내려오셔서 당신과 얼굴을 맞대고 앉아 대화를 나누면 좋겠다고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상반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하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게 하셨다. 예수님은 실제로 몸을 입고 이 땅을 걸어 다니셨던 하나님의 말씀이셨다. 우리에게 기록된 말씀뿐 아니라 사람이 보고 듣고 만질 수 있는 살아 숨쉬는 인간의 모습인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기 위해서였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해 죽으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 그분은 또한 우리와 대화하기 위해 오셨다. 라디오 진행자인 폴 하비는 매년 성탄절이면 한 농부의 이야기를 들려준다. 그는 교회에 가자는 가족의 권유를 한사코 거부하는 사람이었다. 어느 성탄절 전날 모든 식구가 예배를 드리러 가고 난 후 그는 홀로 난로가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신문을 읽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창문에 뭔가 쾅 하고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다. 새 한 마리가 불빛이 비치는 곳으로 들어오려다가 창문에 부딪힌 것이다. 모든 것이 얼어버릴 것 같은 엄청나게 추운 날씨 때문인지 그 새는 닫혀있는 창문 안으로 계속 날아들려 했다. 그는 바깥으로 나가 가엾은 새를 위해 헛간문을 열어주었다. 그러나 그를 보고 겁을 먹은 새는 따뜻한 헛간 안으로 들어가려 하지 않았다.
농부는 내가 저 새와 새의 언어로 대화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난 단지 자기를 구해주고 싶을 뿐이라고 말할 수 있으면 좋으련만. 이렇게 추운 날씨에 밖에 있다니 정말 바보로구나. 안으로 들어가면 죽지 않을 텐데 말이야. 라고 생각했다. 그 순간 한 줄기 깨달음의 빛이 농부에게 비쳤다. 그는 하나님이 그를 보시듯 자기 자신을 보게 되었다. 구원받기를 거부하고 있는 불쌍한 피조물의 모습이었다. 그는 눈 덮인 바닥에 무릎을 꿇었다. 새의 언어로 말하기 원하는 이 농부처럼 하나님은 그분의 기록된 말씀을 통해 그리고 살아계신 말씀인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고 또 이름 쓴 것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빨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맞춤 메시지. 성경은 초자연적인 책이다. 성경을 읽을 때 말씀이 우리가 처한 현재 상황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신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읽는 순간 그 말씀이 우리 자신의 것이 되도록 도와주신다. 성경은 이런 방법으로 우리를 내면에서부터 완전히 변화시킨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신명기 팔 장 삼 절. 여호와께서 여러분을 낮추시고 굶기셨다가 만나를 먹여주셨소. 만나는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조상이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렇게 하신 까닭은 사람이 먹는 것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한 것을 곧 잊어버리거니와. 우리는 마더와이즈 지혜를 시작하는 첫 주에 삶의 기초 세우기에 대해 공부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이것이 좋은 엄마가 되는 것과 무슨 관계가 있을까? 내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며 이번 주 공부를 마치고자 한다. 딸들이 아주 어렸을 때 나는 아이들을 어떻게 키워야 하는지 몰라 날마다 힘겨운 시간을 보냈다. 당시 나는 도서관에서 읽은 책 내용을 기초로 아이들의 양육과 훈육에 대한 모든 것을 결정했다. 텔레비전 프로그램과 최신 육아 잡지들을 보며 나는 그런 믿음을 더욱 굳혀갔다.
내 삶을 반석이 아닌 모래 위에 세우고 있었던 것이다. 우리는 빠르게 가라앉고 있었다. 내가 하나님 말씀 속에서 진리를 발견하기로 삶의 기초를 바꾸었을 때 놀랍게도 우리 삶에 이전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질서와 평안이 찾아왔다. 그렇다고 우리가 완벽한 삶을 살았던 것은 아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는 어느 가정에나 있는 문제와 고민을 가진 평범한 가정이다. 하지만 반석과 같이 든든한 진리의 기초 위에 삶을 세우기 시작하자 우리 삶이 훨씬 더 풍성해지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제 모든 일을 결정할 기초를 어떤 믿음 위에 두겠는가? 당신이 믿는 것이 삶의 방향을 결정할 것이다. 당신은 삶의 기초를 어디에 세울 것인가? 기도로 마치기. 아버지, 저에게 말씀에 대한 갈망을 허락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만족할 때까지 말씀을 풍성히 먹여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는 말씀의 의미를 저에게 가르쳐 주세요. 제 마음을 활짝 열고 생명의 떡을 먹여주시길 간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은 어머니 팁. 아들과 딸을 위해, 그리고 사위와 며느리, 손자, 손녀를 위해 기도하라. 하나님 말씀이 그들의 발의 등이요 그들이 가는 길에 빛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라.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찬양합니다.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 변치 않는 영원한 진리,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말씀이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 변치 않는 영원한 진리, 하나님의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은혜 위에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는 더하시는 주님, 믿음의 눈을 들어 믿음의 눈을 들어 주 영광 주 영광 바라보게 하시네. 넘치는 주의 은혜, 넘치는 주의 은혜, 우릴 새롭게 하사 진리의 말씀 주뜻 알게 하시네. 주의 은혜와 진리 우리를 충만케 하사 온 우리의 주 영광 나타내소서. 말씀이 육신되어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 변치 않는 영원한 진리, 변치 않는 영원한 진리, 하나님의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거하시는 주님, 변치 않는 변치 않는 영원한 진리, 하나님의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은혜 위에 은혜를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는 주님, 더하시는 주님, 믿음의 주 영광, 주 영광 바라보게 하시네. 넘치는 주의 은혜, 넘치는 주의 은혜 우릴 새롭게 하사 진리의 말씀 주 뜻 알게 하시네. 주의 은혜와 진리 우리를 충만케 하사 온 우리의 주 영광 넘치는 주의 은혜, 넘치는 주의 은혜 우릴 새롭게 하사 진리의 말씀 주 뜻 알게 하시네. 주의 은혜와 진리 우리를 충만케 하사 온 우리의 주 영광 나타내소서. 주 영광 나타내소서. 주 영광 나타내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밤에 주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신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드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진리이신 예수님, 생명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은 온 누리에 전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열방 가운데 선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제 교통하심이 온 누리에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기로 결정하며 삶을 드리며 예배하기로 결정하는 여기 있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와 영광의 말씀 올려드리십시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아멘.